안녕하십니까. SDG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 자, 1월 7일 오늘 새벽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김이성 목사님께서 시편 119편 9에서 16절까지 말씀으로 말씀이 삶의 기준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나라와 그리고 우리 다음 시대의 수양관으로 그리고 우리 마지막 때의 피난처로서의 수양관의 좋은 자리를 달라고 기도를 하고 시작하였습니다. 자, 새벽이 초저녁같이 반짝이는 교회가 중요하다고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지키고 행할 때 복이 있고 삶의 기준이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는지를, 멸망당했는지를 생각해 봅시다. 그들이 악이 많았기 때문일까요? 그것도 있겠죠. 그러나 성경에 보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의인이 숫자가 부족하여서 멸망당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런 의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다니엘과 세 친구를 봅시다. 나를 풀무불에서 건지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고 나간다는 것이죠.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다라는 구절의 말씀이 오늘 말씀의 큰 명제였습니다. 자, 첫째, 우리는 전심으로 주를 찾아야 합니다. 찬양과 예배 때 악한 영들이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11절 말씀이지요. 그럴 때 범죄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나의 입술로 말씀을 선포해야 됩니다. 13절 나오는 말씀이죠. 읽고 깨달음이 있을 때 그것을 다른 이와 나눠야 합니다. 네 번째는 말씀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즐거워해야 됩니다. 14절 말씀이죠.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랑해야 합니다 라고 127절에 나옵니다. 자, 모든 삶의 기준이 주의 말씀으로 삼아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서 늘 승리하도록 합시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그 말씀에서 마음이 멈췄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모든 것은 선하시다는 그 확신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입니다. 그 날씨로 인해서 대통령 관저주위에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노고에 치하를 됩니다. 그분들은 윤 대통령이 옳고 또 윤 대통령을 더 사랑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분들은 오직 미혹과 거짓과 공산주의 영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유지하기 위한 몸부림일 것입니다. 저 또한 그들의 믿음에 반응하면서 더욱 말씀을 지켜 행하는 믿음의 자녀로서 주님의 일꾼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해보는 이 새벽이 되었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온갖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 차 있는 사회입니다. 여당, 야당이 떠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